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엄마창업가 뮤직차일드 오세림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직차일드 대표 오세림입니다. 어, 저는 말도 많고 흥도 많은 딸과 <laughs> 구 년째 함께하고 있는 엄마 창업가고요. 어, 처음에 더 크리에이티브 뮤직 컴퍼니라는 기업형 연주회사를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에 런칭했고, 그 다음에 부설 기관으로 방문 레슨 하는 뮤직차일드를 이천십팔 년도에 런칭했어요. 이천십사 년도에 런칭한 그 더 크리에이티브 뮤직 컴퍼니는요, 기업형 연주회사예요. 그러니까 고객들에게 라이브 연주를 제공해야 되는 회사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음.
그 회사들에게 연주 선생님도 제공하고 연주 프로그램도 제공하는 회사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방문 레슨 교육 기관을 이제 부설로 새로 만들면서 이제 방문 레슨 분야에 제가 새로 뛰어들었어요.
보통 이 피아노나 뭐 바이올린이나 이런 일 대일 레슨 선생님은 주변의 엄마들한테 뭐 선생님 누구한테 배워요? 막 이러면서 배우고 있는 선생님들 많이 소개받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니면 아파트 일 층에 이렇게 전단지 붙어 있는 거 이렇게 <laughs> 전화번호 똑 떼가지고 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시작을 하는데, 이거를 이제 직접 매칭을 해주시고 선생님을 보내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니까 저는 굉장히 새로운데요.
꼼꼼한 개인 레슨 뭐 이렇게. 네.
어떻게 레슨 선생님 매칭 서비스로 시작을 하게 되셨나요?
제가 음악을 공-, 피아노로 공부했는데, 저는 피아노도 좋아했지만 사람과의 관계 맺는 것도 좋아했어요.
음.
어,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았고, 대학에서 전공을 선택할 때도 제 전공인 피아노도 살릴 수 있지만 음악 교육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음악 교육과를 선택을 했고, 그래서 또 연장선상에서 대학원도 음악 치료를 제가 공부를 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병원이나 뭐 학교, 학원, 뭐 공기관, 복지관 등, 그러니까 음악이나 치료, 레슨이 필요한 곳에서는 제가 이제 주로 많이 일을 했거든요.
음.
근데 레슨과 음악, 연주를 하면서도 그것 자체보다는 사람과의 관계에 좀 많이 신경을 쓰고 그거에서 많이 오는 즐거움을 많이 누렸던 것 같아요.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올해로 레슨과 연주가 이십 년째거든요. 그러니까 수많은 현장들 속에서 학생과 선생님들 이제 많이 만나고 학부모님도 만나고 보지만 제가 느낀 결론은 하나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맞는 선생님과 함께 연주를 하면 조금 더 시너지가 있고요. 조금 더 아이들이 잘 배우고 선생님도 훨씬 더 많이 가르쳐주고 싶어하고 수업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제가 지금 딸이 아홉 살 됐는데 딸아이에게 직접 제가 피아노를 <laughs> 가르치거든요.
네. 오, 좋다. <laughs> 엄마가 피아노 전공하셨으니까, 네.
<laughs> 네. 근데 사실 자기 아이를 자기가 가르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아이를 가르치면서 느끼는 건데 남이 아이를 가르칠 때랑 제 아이를 가르칠 때랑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음.
저는 레슨을 이십 년 하면서 제 아이가 아닌 다른 아이만 수업을 했거든요.
근데 제 아이를 처음에는 이렇게 끝까지 가르쳐보자라는 마음보다는 그냥 악보 보는 거 간단히 시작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가볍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시작하면서 제가 느낀 게 선생님으로서의 느꼈던 마음과는 또 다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음, 네.
그동안은 선생님으로만 있었지만 내 아이를 가르치면서 제가 느낀 게 아이가 하기 싫어할 때 선생님으로서 어떻게 접근해줘야 될지, 엄마는 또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그리고 아이의 장단점을 선생님의 입장과 엄마의 입장에서 좀 보게 되더라고요.
음,
그런 부분들이 제가 선생님을 채용하거나 회사를 운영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어요. 선생님들께서 선생님들 이런 선생님 찾아요 할 때 티칭 방법이나 노하우를 많이 주문을 하세요. 어, 뭐 경력이 오래된 선생님 해주세요. 아니면 뭐 교재는 이런 거 쓰는 선생님 해주세요. 아니면 이제 손 모양 잡아주는 선생님 해주세요.
음, 음, 네.
이렇게 구체적인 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는 저희는 먼저 보는 게 선생님의 성향과 인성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의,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맞아. 네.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저희 아이를 제가 이제 가르쳐 보니까 기질적으로 물론 밝고 활발하지만 산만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에게는 선생님이 흥미를 유도해주고 이렇게 막 잘 띄워주시는 선생님보다는 중심을 잘 잡아주고 타이트하게 아이를 이렇게 좀 다독여 주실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수업 효율성이 훨씬 더 높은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선생님의 성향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그런 선생님들 속에서 아이의 어떤 구체적인 티칭 노하우를 가진 선생님을 찾는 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뭔가 엄청난 계기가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시작할 것 같지만 사실은 제 창업은 이런 제 일상에서 제가 정말 필요로 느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평범한 시작으로 했었던 것 같고, 그런 일상이 제게 확신이 됐을 때 런칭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악 교육이라는 이런 한 길만 걸어오신 전문가로서 사실은 그냥 레슨만 편하게 하셔도 그냥 아무 문제 없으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직접 따님을 이제 키우면서 느끼신 점을 가지고 <laughs> 이렇게 아이 덕분에 또 새로운 시각으로 이 레슨 회사를 창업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엄마가 아이를 키우면서 같이 성장한다는 게 이럴 때 쓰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 덕분에 이 새로운 사회 가치를 만드시는 일을 시작을 하셨지만 또 한편에 이게 창업을 하셨기 때문에 아이한테만 올인할 수 없는 상황이 분명히 오거든요. 그럼 지금 현재 일과 육아의 병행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쉽지 않고요. 어, 처음에 아이를 임신하고 이제 출산했을 때 그때는 모든 엄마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아이가 건강했으면 좋겠다, 정말 건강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아, 정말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했는데 정말 건강하게만 자라니까 <laughs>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맞아. 음. 네.
제가 원래 성, 성격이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하고 이런 걸 좋아해요. 근데 잠시 출산과 육아로 잊고 있었던 제 성향이 이제 아이를 낳고 기르면서 이제 발현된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남편이 많이 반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뭐 반대를 했다기보다 제가 창업을 하면 아이에게 소홀해질까 봐 많이 반대를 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스스로 창업하는 일을 즐겨서 했고 그 일이 저와 또 잘 맞았고 아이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 힘들었지만 계속 꾸준히 밀어붙였던 게 있고요. 남편과의 그런 갈등은 제가 아이와 있는 시간을 확보함으로써 좀 많이 줄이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아이가 이제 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교를 갈 때 같이 저도 출근을 해서 아이를 보내고 이제 회사 출근해서 뭐 사무적인 일, 업무적인 일들 처리하고 선생님 미팅이나 회의를 진행한 다음 아이 하교나 하원 시간에 맞춰서 제가 이제 집에 가서 아이를 이제 직접 가르치고 이것저것 일들을 하다가 남편이 이제 퇴근하면 이제 아이를 맡기고 다시 출근해서 이제 회사에 다시 나와서 연주 디렉팅을 한다던가 이제 학부모님 상담을 한다던가 오전에 못한 일들을 마저 처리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사이클로 제가 운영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시댁이나 이제 친정 부모님의 도움이나 아니면은 뭔가 육아 도우미의 도움도 없이 혼자서 회사도 챙기고 아이도 챙기고 다 하신 거예요?
네. 네. 네.
대박. 대단하시네요. <laughs> 네.
힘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창업을 하신 후에도 사실 생각대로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뮤직차일드를 시작했을 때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 의뢰가 많이 들어왔어요.
음. 음, 아이 성향에 정말 맞게 매칭을 해주셔서.
근데 삼 개월이 채 되지 않아서 어머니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피아노가 흥미가 드디어 붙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좋은 선생님을 보내주셨느냐.
오, 네.
그런 케이스는 아이의 마음을 잘 읽어주었기 때문에
공동 창업자가 있으신가요?
조언을 많이 해준 사람이 있는데 제 동생이에요.
만 이 년이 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동안에 수익은 예상한 만큼 나고 계신가요?
처음에 런칭하고 나서 우리의 이런 진심을 시장이 알아줄까, 오롯이 제 삶의 주인이 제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